안녕하세요. 제54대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위:드 학생회 사무국원 김태희,
기획국원 최소연입니다.
오늘은 저희 위:드 학생회의 국을 소개하려 합니다.
위:드 학생회는 회장단, 기획국, 사무국,
교육국, 복지국, 소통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국마다 맡은 각자의 역할이 있는데요. 이것을 소개하기 위해 저희는 다른 국이 보는 땡땡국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려 합니다. 그러면 회장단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위듀 위듀 회장단입니다. 저는 사범대학 학생회장 유한종.
저는 집행위원장 박혜은입니다.
와.
회장단은 어떤 일을 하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일단 회장단은 사범대학 학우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대표하여 이를 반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학생회 사업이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각국을 통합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앞에 질문 4개가 놓여 있어요. 하나씩 뽑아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회장단은 많이 싸워요. 그렇지만 <laughs> 찰떡콩떡 궁합이에요. 저희 많이 싸우나요?
일단 많이 싸워요. 찰떡콩떡 궁합이에요. 두 가지 명제가 있는데 <laughs> 첫 번째 명제는 제가 좀 인정을 하는 바나 두 번째 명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또 싸우는 것도 사실은
그냥 의견 교환 정도의 의미에서 이제 국한을 하고요.
의견 교환,
네, 가끔 대립되는 정도.
가끔 대립되는 정도?
그 정도. 네, 네, 그렇다고 막 저희가 막 치고받고 막 싸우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이제 살짝 이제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네. 학실에서 한번 싸웠을 때 이제 국원분들 중 한 명이 아 그때 너무 추웠다. <laughs> 공기가 아찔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싸우는 게 아니라 의견 교환입니다.
의견 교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성이 조금 높아질 수도 있지만 그냥 교환이다, 의견 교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견 교환, 의견 교환. 의견 교환, 의견 교환. 둘이 전생에 부부였다는 게 학계의 정설.
이거는 아니죠. 저는 이제 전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전우애죠. 전우애. 이제 전우로서 이제 같이 <laughs> 이제 벌판에서 이제 총 들고 이제 같이 있는 그런 전우 같은 느낌으로 네, 이제 나가서 싸워서 이겨야 되니까.
그쵸, 그쵸. 이게 찰떡인 비유였습니다. 그러니까 동료, 이제 전우.
네, 동료, 전우, 딱 그 정도. 네, 부부는 네, 아닙니다.
부부는 아니죠.
저리 가고.
넘어갈까요, 빨리?
회장단 두 분 다 학교에 10년은 계신 것 같아요.
누가 쓴 거죠? <laughs>
저희 액면가가 많이 <laughs> 쉽지 않네요. 네, 사실 저희는 막 이제 집행위원분들이 아마 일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고 좀 회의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쓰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학교를 3년밖에 다니지 않았고 여기는 2년밖에 다니지 않았답니다.
저는 30살이 아니라 21살입니다. 21학번이고요.
저도 22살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10년이 되려면 이제 아직도 8년이나 많이 남았는데 8년 동안 학교에 있고 싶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빨리 졸업을 하고 이제 나가서 빨리 선생님이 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바빠 보이는데 회장단 일로 바빠 보이진 않아요.
이게 질문 해석해보면 학생회장이나 집행위원장 다 바빠 보이는데 회장단 일로 바빠 보이진 않는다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회장단의 사업이란 게 사실은 별로 없거든요. 다들 국의 다른 사업들을 응원해주고 지원해주고 이끌어가는 역할이 주된 업무이고, 또 학생회장님은 중운위, 중앙운영위원회, 단대운영위원회에 가서 다른 과 학회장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단대들이랑 사범대학의 의견을 조율하고 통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집행위원장인 저는 다른 국의 사업을 지원해주고 통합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회장단 사업은 사실 회장단 사업이라기보다 다른 국을 도와주는, 다른 국을 이끌어가는 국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혹시 있나요?
위드 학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와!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쭉!
새롭게 놀랍게 와!
네. 와! 안녕하세요. 기획국장 임유정.
기획국 차장 이정한.
기획국원 우동엽.
기획국원 최소연입니다.
기획국은 어떤 부서인가요?
네, 기획국은 사범대학 학우분들을 위하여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이를 통해서 즐거운 추억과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서입니다.
여기 뽑기에 있는 5개의 말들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뽑으세요.
네, 제가 뽑을게요. <laughs> 정기회의가 화요일 저녁 7시 반이다. 그런데 7시 반에 한 적이 한 번밖에 없다고 한다.
<laughs> 아, 이거 근데 이게 질문이 조금 예전에 들어온 거라서 업데이트된 소식 한 두세 번 했습니다.
오, 많이 했다.
오.
그렇죠.
<laughs>
비정기 회의가
아직은 더 많죠?
아직은 더 많죠. 몇 대 몇이죠?
네, 아직은 더 많죠.
정기 회의랑?
안 되는 것 같은데.
8대 2도 안 되네.
아,
8대 2라고 해요, 우리.
네.
<laughs>
다들 통통 튀어요 아이디어 뱅크. 아이디어 통통 튑니다.
인정합니다.
또 기획국의 뭐랄까요, 신조라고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고이지 말자예요. 저희가 이때까지 해왔던 행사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 행사의 목적이나 또 다른 이 행사를 통해서 학우분들이 어떤 걸 얻을 수 있을지 생각을 하면서 조금 새로운 걸 많이 시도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이번에 했던 5월 4대 밤이라는 행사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다 보니까 회의 시간도 자연스럽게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행사할 때마다.
아, 네. 시간이 좀 길어지죠.
네.
회의 시간이.
최장 회의 시간이 얼마나 정도 되죠, 저희?
거의 한 3시간 반?
3시간 반?
3시간 반?
3시간 반 정도?
3시간 반.
3시간 반 정도.
근데 이제 회의 시작이 오후 11시라는 점.
11시?
다음 질문 뽑아볼까요?
아, 좋아요.
<laughs>
소연이가 한번 뽑아볼까요?
아, 이걸로.
국회 중에 이야기가 딴 길로 많이 새요.
이거 소연이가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진 고백하자면은 저랑 유정이가 많이 딴 길로 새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네, 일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소연이가 잡아주는 역할을 거의 맡고 있거든요, 주로. 그래서 저도 많이 미안합니다. 같은 국원으로서.
살려주세요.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이게 또 새로운 걸 많이 생각을 해내려고 하다 보면 아까 좀 아이디어 뱅크랑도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많이 생각해내다 보면 이게 조금 얘기하는 범위가 점점 넓어져요.
맞죠.
이렇게 넓어지다 보니 이제 저희가 길을 잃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이제 길잡이인 이제 소연이가 이제 저희의 길을 이렇게 잡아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딴 길로 새면서 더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저도 뭐 좋습니다.
Good.
Good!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1학기 한 학기 동안 많은 학우분께서 저희가 기획한 행사에 많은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2학기에도 1학기 못지않게 다양하고 큰 행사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앞으로도 기획할 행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획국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리는 교육국
근데 지성을
곁들인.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국에서 교육국장을 맡고 있는 정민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교육국 차장을 맡고 있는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교육국원 허주은입니다.
저는 교육국원 이강현입니다.
먼저 교육국은 어떤 부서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 교육국은요, 학우분들의 교육적 역량 강화를 위해서 최고로 힘쓰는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특히나 뭐 교육 캠프라든가 아니면은 교육 토론회 등과 같이 학우분들의 교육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부서예요.
앞에 질문 5개가 놓여 있어요. 그중에 하나를 뽑아서 자유롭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누구야? 교육국은 전부 술지라는 소문이 라고 되어 있는데
부정할 순 없는데 저희가 다 술자리는 좋아하거든요. 근데 술을 조금 못 마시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전부 다 우리 강현이 막내가 책임지고 다 마셔주고 있긴 합니다.
네? 일단은 조금 못 마시는 게 아닌 것 같고.
<laughs>
네, 두 번째 질문은 하는 일이 많아 보여요. 달린다.
인정합니다. 네. 미안해요, 다들.
<laughs>
저희가 회의가 몇 차죠, 지금?
벌써 19차 회의까지.
그쵸. 지금 19차 회의까지 했는데 그만큼 교육국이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 상시 사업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가끔씩 이제 돌아오는 이제 주기적으로 하는 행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회의하는 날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행사를 전해주고 그리고 경험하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다음 질문 뽑을까요?
네.
저 이 질문 안 나올까 예상했던 질문인데 교육국장이 디자인 센스가 남다르다.
역시.
소통국장 해주세요라는 말이 있네요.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마 그 소통국장님이 질문 넣어주신 것 같은데 제가 뭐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네, 아마도 제가 뭐 소미 솜둥이 뭐 캐릭터나 아니면 뭐 카드 뉴스 제작 등과 같이 디자인 쪽으로 맡은 역할이 조금은 있었어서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있을 행사에서도 그런 역할을 맡게 된다면은 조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원 중 한 명이 혼자 P인데 점점 J화 되어 가는 것 같다고.
일단 저는 ESTJ입니다.
저는 ESFJ이고요.
저도 ESFJ입니다.
나밖에 안 나왔네.
그러면?
아, 네, 저는 4명 중에 유일한 P를 가지고 있는 MFP입니다.
혼자 P인 이강윤님, J들 사이에서 일할 때 가장 힘드신 점은 무엇인가요?
아이, 힘들다뇨.
오.
아니, 약간 힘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일을 맡는다면 이제 즉흥적으로 하는 그런 성격인데, 아니 근데 안 힘들어요. 아닌가? 모르겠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우선은 그 유튜브 쪽에서 교육국을 소개해주는 자리 마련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선은 저희 교육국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학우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드려볼까요? 하나, 둘,
안녕!
위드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